안녕하십니까, 공무 기계 일상입니다. 오늘 제 차 베라크루즈 조수석 쪽 로워암을 교체를 하려고 지금 현재 볼트 한 개, 두 개, 요거 보이시죠? 요거 세 개를 풀려고 지금 윤활제를 좀 뿌려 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 로워암 때문에 좀 주행 중에 저속에서 따다따다따다 이런 소음이 나가지고 좀 이거 베라크루즈 좀 제 차 교체할 시기가 좀 지난 것 같아서 지금 교체를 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거 볼트 있죠? 보이시죠? 저 볼트 19mm 풀고, 요거 19mm 풀고, 요거 보이시죠? 요걸 좀 풀고 이쪽을 타결해 가지고 볼 조인트를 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로워암을 조립할 때는 공차 체결을 해야 되거든요. 이 공차 체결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딱 볼트를 풀고 다시 동영상 찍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쪽 로워암 쪽 볼트를 분해했고요. 이쪽 안쪽에 들어간 볼트도 이렇게 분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볼 조인트 이쪽 볼트요. 요거요. 요거 볼트 빼가지고 이쪽을 타격을 해서 빼면은 잘 빠집니다. 그리고 현재 볼트하고 이거 볼 조인트까지 좀 다 분해했거든요. 이제 로워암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로워암 고품을 뺐고요. 요것은 로워암 신품입니다. 신품은 이렇게 어휴, 손으로 움직여도 잘 움직이지 않는데요. 이쪽은 이게 소리가 나죠. 이게 볼 조인트가 많이 경화돼 가지고 마모돼 가지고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납니다. 주행 중에. 그래서 저속 주행할 때는 이런 소리가 나니까, 아, 이것은 로워암이 이게 소리가 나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품은 아우 되게 뻑뻑하고 잘 움직이질 않는데 이것은 이렇게 따닥따닥 소리 나오시죠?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예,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것을 얼른 조립을 해가지고 다시 체결한 방법을 한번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로워암을 가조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했는데 좀 볼트 홀이 지금 안 맞거든요. 근데 현재 요게 볼트 홀하고 저기 보시면 튀어나왔거든요. 이것을 돌리면은 홈이 잭으로 받쳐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만 잭을 살짝 들어주면은 저의 볼트 조인트 들어간 입구가 홈이 맞거든요. 현재 이게 보시면은 움직이죠. 이걸 쭉 잡기로 이렇게 딱 들어 올려주면은 키 홈이 딱 맞습니다. 키 홈이 맞고, 예, 키 홈이 맞네요. 키 홈에 이렇게 딱 이 홈 있죠. 이 홈에 보면 이거 볼트가 딱 잠가지면은 이 홈에 딱 맞게끔 조립되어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현재 조수석 저 로워암 뺐거든요. 근데 뺐는데 요게 이게 소리가 나가지고 했는데, 문제는 이 볼트가 이렇게 이 홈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조립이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잠가 가지고 잠글 때는 공차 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볼트가 이렇게 조립이 되는데, 현재는 로워암을 이렇게 일단은 현장 위치를 가조립을 좀 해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보면은 로워암이 쳐져요. 이거 쳐지니까 이거 잭으로 같은 걸로 받쳐가지고 이렇게 받쳐가지고 아까 그 홈이 있죠. 홈에다 딱 맞춰줘가지고 볼트 끼워가지고 진짜 조립하면은 되겠습니다. 근데 이 볼트는 토크 값은 이쪽에 대한 볼트 토크 값은 한 140Nm 정도 되고요. 이쪽 요것은 140Nm고 저것도 140Nm입니다. 내가 뭐 kg로 하면은 뭐 14kg 정도 되고, 여기도 뭐 14kg, 여기는 15kg 정도로 해가지고 체결하면 되고요. 근데 이거 로워암을 조립하면은 항상 꼭 alignment가 틀어지거든요. 그 틀어진 이유가 뭐냐면은 공차 체결을 안 하고 그냥 이서 잠그면은 이것이 alignment 틀어집니다. 그래서 공차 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이 잭을 풀기 전에 이 잭을 볼트를 가조립 다 해놓은 상태에서 요거 여기 디스크 드럼에다 받쳐준 상태에서 체결하면은 그게 공차 체결입니다. 이따 공차 체결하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볼트 끼고 쭉쭉 안쪽 들어가는 거 볼트 끼고, 요것은 이제 홈 맞췄으니까 볼트 체결해 가지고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쪽 로워암 볼트를 다 끼고, 저기도 볼트를 다 끼웠고 이쪽도 볼트를 끼웠습니다. 현재 공차 체결 하려고 이쪽 요거 잭 풀어놨고요. 현재 휠에다가 디스크에다가 이거 잭을 살짝 받쳐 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공차 체결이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냥 잠그면은 alignment 틀어질 수도 있는데, 최대한 이거.